깜빡깜빡! 자, 손경이 한 방의 돌격으로 순식간에 패 뒤쪽으로 첨짜진 돌격! 왕의 칼 뒤편으로! 왕의 창창창창창! 어우, 각이죠. 돌격 각이죠. 자, 큰 피해 안 받은 상태로 사마님의 체리가 돌격에 들어갑니다. 한 카드, 두 카드 질량으로 밀어붙인 없나만 뒤쪽까지 혼봉병들 있는 곳까지. 어, 조석함에 기쇼 닌자! 대량의 기소 닌자가 있었어요! 대량의 기소 닌자! 막부파 보병대 심각한 피해를 입나요? 박혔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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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고요. 녹아요. 없어져요. 픽트 광전사 카드가 사라졌어요. 반이나 사라졌고요. 그걸 픽트 도끼병이 버텨왔고요. 공격방어력 그 뒤에 사막 상태가 또 박히고요. 그 큰 재물이 나를 잡는 거였어. 휴지가 그 뜻이었어. 크기였어. 이건 상상도 못했네. 여기가 직사하기 쓰기 딱 좋은 곳이죠. 사이린 뚫고 들어오나요? 뚫고 들어오지 못합니다. 걸렸습니다. 오, 마법이 저주받은 편력기사! 상상도 못한 정체! 상상도 못한 정체! 상상도 못한 정체! 상상도 못한 정체! 상상도 못한 정체!